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강북구 미아동 근린시설 상가점포 경매물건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108479번입니다. 감정가는 12억 5,970만원이며 토지면적 46평에 건물면적은 79평이며 1차 최저가는 12억 5,970만원입니다. 보증금은 1억 2,597만원이며 입찰은 2021년 8월 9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강북구 미아동 근린시설 경매물건은 4호선 미아역에서 360m와 5호선 삼양역에서 410m에 위치하는 더블 역세권의 상가점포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북 근린시설 경매로 진행 중인 강북구 미아동 상가점포는 토지면적 46평에 건물면적이 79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0년 10월 기준으로 12억 5,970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8월 9일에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1억 2,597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미아동 상가점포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살펴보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544만원 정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건폐율은 60%에 용적률은 200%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1971년 8월에 사용 승인된 벽돌구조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용조로 확인되고 있으며 입찰 전 건축물 대장을 필히 발급받아 면밀한 검토를 당부드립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7년 12월 12일에 설정된 좋은자산관리대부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8억 7,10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26억 6,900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유되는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용도를 참고할 경우 임대차 관계가 필연적일 듯 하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 가능한 근린시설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계획이 중요할 듯합니다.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을 위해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미아동 인근 상업 업무시설에 대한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여러 건의 매매 현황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강북구 미아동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상가 건물 등 여러 건의 매물 호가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현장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미아동 부동산 시장 분위기와 임대 수익까지 면밀하게 살펴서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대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지난 2020년 11월 거래 물건 이외에 기타 내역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광범위하게 설정하여 경매 시장의 분위기를 필히 확인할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 서울 강북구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예전 물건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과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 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북구 미아동 근린시설 상가점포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